고로는!
태풍 힌남노 상륙 하루 전.
자, 마셔라. 선배의 피 같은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피 같은 선배님의 커피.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에이. 아우, 아우, 야. 뜨겁다. 아우.
물이 범람할 때 차에서 잠들었던 이항철.
이거 뭐야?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쓸고 간 포항은 말 그대로 쑥대밭입니다. 포항제철소마저 가동이 전면 중단된 가운데
50년 만에 초유의 재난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재난영화 데드라인.
50년 동안 하루 24시간 매일 불야성을 이루던 데야, 저기가. 근데 사흘째 불빛 하나 없다. 일이 나도 큰일이 났다는 거지. 저 안에서.
사고 이후 복구가 한창인 제철소.
특종의 스멜. 따라와.
그렇게 차와 함께 떠내려간 명찰입니다.
누구세요?
KPBC 시사교양국 소속 오윤아 PD입니다.
주세요.
아, 이거 안 되세요? 이거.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여긴 국가 중요시설입니다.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주시죠. 메모리 카드.
보안팀에서 승낙받고 찾아가세요.
그럼 하나만 묻죠. 태풍은 왜 못 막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은 정확히 합시다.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제철소가 불타는 사진이 SNS에 수백 장, 수천 장이 퍼졌어요. 근데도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라고요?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오윤아 PD입니다.
인터뷰 해드리죠. 혹시 고로 보신 적 있습니까?
고로요? 그 혹시 용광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시네. 갓난 애기 다루듯이 아주 애지중지해야 되는데 탈이 나버렸죠. 그 뜨거운 열풍이 철광석과 석탄을 녹여서 쇳물을 생산하는 겁니다. 고로 안에서 쇳물이 끓고 있을 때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둘 중에 하나죠. 고로에 치명상을 입히거나 고로가 폭발하는 재앙을 맞게 되거나.
태풍 힌남노 상륙 하루 전.
영일만 해수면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문제는 현재 최대 풍속이 초속 49m까지
뭐? 바람이 어제보다 더 세졌다는 거야?
필수 인력 제외하고는 모두 대피하도록 조치해놨습니다.
이놈의 힌남노 이거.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재난영화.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님 전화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휴풍했다가 재가동 못하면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되죠.
태풍 매미가 왔을 때도 고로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50년 넘는 동안에 지나간 태풍만 해도 100번이 넘어요.
경영진의 결단입니다. 5개 모두 휴풍합니다.
고로 하나 짓는데 대략 5천억? 그리고 생산 차질로 인한 손실만 한 대당 매일 수십억씩. 고로 5개 모두 멈춰버리면 거기다 곱하기 5, 뭐 그 정도의 손해를 보겠죠. 데드라인은 길어야 7일.
기한을 넘기면요?
고로는 죽습니다.
다시 살릴 수 있는 데드라인은 7일. 고로를 멈춘 이유를 묻자 영상을 보여주는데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그야말로 대참사.
오전 2시 50분 현재 경북 포항에는 시간당 110mm 내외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발송하고 상습 침수 지역 및 저지대 주민들에게 즉시 대피할 것을 안내했습니다. 대신동, 덕수동.
시작합시다.
휴풍 5분 전.
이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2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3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4고로 휴풍 실시.
사고로 휴풍 실시.
2고로 휴풍 실시.
하나씩 꺼지는 고로.
서서히 숨을 죽이기 시작하는 쇳물을 바라보면서 다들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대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까 4시쯤 제철소에 물이 찬다고 해서 승인 절차 밟아서 공장 내 비상 방류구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물은 다 빠졌나요?
그 후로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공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그래, 자네도 고생했어.
네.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옵니다. 빨리 가열로는 괜찮습니까?
가열로에 무슨 문제 있습니까? 여보세요.
소장님, 아면 파출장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태양호 지상이든 다 잠겼습니다.
아변 쪽이라고 했어요? 확실합니까?
참고로 응답하세요. 들립니까? 지금 가장 시급한 건 삼고로 수풍입니다. 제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지금 공장 곳곳이 침수로 너무 위험합니다.
자, 이쪽으로 펌프한대 더 빨리!
용성피트 침수됐다고요. 물이 다 차버렸습니다.
절대 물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현재 용성피트 상황이랍니다.
용선피트 침수.
아이씨, 나 용성피트로 가볼 테니까 여기 배수장을 좀 타게. 주 회장, 방금 무슨 소리야? 거기 괜찮아?
재련하고 남은 뜨거운 슬래그들이 빗물에 잠기면서 곳곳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피해요! 어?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지금 가열로 주변에 있는 직원분들 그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공장 내 직원분들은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장 내 사원분들 모두 입구 쪽 나와! 네?
아, 나오라니까.
반대쪽, 가열로 반대쪽 직원분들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쪽에서 사이렌 소리 다 들려. 나와.
새벽 5시 1차 폭발이 일어납니다.
불이 나요? 전기실에?
곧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도 다 끊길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어둠의 도시로 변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용광로의 불이 꺼집니다.
블랙아웃입니다.
전기실에 화재가 발생합니다.
고로는 삼고로 전력 모두 상실됐습니다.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산소 탱크와 질소 탱크 압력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운전실은 수동 개방 가능합니다. 다만 다른 곳들이 문제입니다.
공장 침수로 저는 산소 공장까지는 건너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근무 중인 인력이 5명이죠. 혹시 플랜트 꼭대기에 밸브 위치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선배님.
뭐 귀신이라도 봤냐? 수동밸브 작동 한 번 안 해본 놈이 거기가 어디라고. 공장장님, 저 이양철입니다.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위험한 곳을 직접 가겠다고 나선 이양철.
여기서 저 말고 거기 64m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산소공장 밸브 1800개 어디 어디 있는지 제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
수십 미터의 플랜트 꼭대기, 위험한 곳을 직접 가겠다고 나섭니다.
난 말렸다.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네가 자처한 거야. 네? 정신 똑바로 차려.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 거야. 네, 진짜 가보겠습니다. 야, 몽키탄데 안전고리 꼭 걸고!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한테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1월 30분. 공장장님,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좀 전에 뭐 터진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아, 분명히 들었는데. 아니, 야, 변성규! 선배님, 저 괜찮습니다. 야, 임마, 너는! 아유, 근데 아까 그 소리 들으셨습니까? 별거 아니겠죠?
모르지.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가스 압력 때문에 어디선가 이상이 생기고 있다는 거지. 만약 그게 산소면 폭발할 거고 질소면 중독돼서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살아서 뵙겠습니다.
그래, 살아서 보자.
살아서 뵙겠습니다.
밸브 개방 완료했습니다!
플랜트 3도 밸브 개방 완료입니다!
폭발을 막기 위한 안전조치. 정전 때문에 공장 안에 꽉 들어찼던 가스를 처리한 겁니다. 만약 그때 태우지 않았다면 거기도 분명 터졌을 거고요.
54년 만에 쇳물 생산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겪고 있는 포항제철소는 직원 17명이 고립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큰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침수 구역입니다. 색이 더 짙을수록 침수 피해가 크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망자나 실종자 현황은?
사망자 실종자 0명입니다. 고립됐던 직원들 전원 구조 완료됐습니다.
다행히 파트장과 직원들이 열풍로 막고 수봉변 가스도 폭발하지 않게 수동으로 밸브 차단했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고로는 저 5개 모두 지금 재송풍 들어갈 수 있나요?
그 용선 피트가 침수된 상태라.
제강 공장을 돌릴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수풍에 들어가기 전에 받아놨던 쇳물이 안에서 굳어버린 상태입니다.
송풍을 다시 하자니 쇳물을 받아낼 재간이 없고, 안 하자니 고로를 죽일 테고.
매일 쏟아지는 쇳물만 3만 톤이 넘는데 고로 한두 개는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고로를요? 이 펄펄 끓는 쇳물을 그냥 길바닥에 쏟아버릴 수도 없고. 쏟아버립시다. 쇳물. 사처리장을 만들어 보면 어떻겠습니까?
자료는 이게 답니다.
지금 제철소 안에서 사처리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직접 본 사람도 없을 텐데.
있습니다.
추석 연휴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긴요. 은퇴하고도 여긴 내 회사 아닌 적이 없었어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됩니다.
데드라인이 일주일이라고요. 이제 6일 정도 남았네요. 고로가 죽는 걸 두고 볼 순 없지 않습니까? 문제는 모래인데 4,000톤이 필요하거든요.
사람 애간장 녹이던 그 모래 25톤 트럭 170대 분량 확보했습니다.
우린 각자의 자리에 사람이 있었을 뿐입니다. 누군들 겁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평소처럼 그 자리를 떠나지 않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었잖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 누가 두렵지 않겠어요. 성남 물폭탄이 쏟아지던 그 어둠 속에서도 각자 자기 자리를 지켰던 그 사람들이 여기 있으니까 동료들 살리겠다고 가열로가 터질 때까지 남아서 끝끝내 마이크를 붙잡고 있던 그 젊은 사원이 우리를 지켜냈잖아요.
너무 부족한 거 아닌가요? 시간이. 불 꺼진 고로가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일주일이죠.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힌남노 태풍으로 재난을 맞은 포항제철의 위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화라고 믿기지 않는 각자의 임무를 사수하려고 한 영웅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데드라인.